안녕하세요. 퀵데이터 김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예를 들어서 탐색적 요인 분석을 한번 분석 방법을 살펴보고 또 해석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의 사회적 지지가 자기 효능감을 매개로 학교 생활 적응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이제 가정 그 모형을 이제 수립을 했는데요. 사회적 지지 독립 변수에서는 친구 지지, 가족 지지, 교사 지지 이렇게 있고, 매개 변수는 자기 효능감, 종속 변수는 학교 생활 적응이네요. 그래서 그 문항은 측정 그 이제 변수들 각각 개별적인 이제 그 변수라고 칭할게요. 친구 지지는 뭐 4개의 문항 변수, 가족 지지는 3개, 교사 지지는 4개의 문항, 그 자기 효능감 3개의 변수, 그 다음에 학교생활 적응은 6개의 변수로 이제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과관계 전에 타당도, 이 측정 도구의 타당도가 잘 구성되었는가, 이걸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탐색적 요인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 분석을 이제 SPSS 기준으로 보면 분석을 누르고 차원 축소해서 요인 분석을 이제 누르면 이제 뭐 이렇게 나오는데, 기술 통계라는 걸 이제 먼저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 통계에서 그 초기법은 이제 기본 설정이 돼 있는 거고, 그 밑에 이제 박스 친 거 KMO와 그 Bartlett 구형성 검증을 이제 하는 거잖아요. 이 구형성 검증은요, 상관행렬 상의 모든 상관관계 값들의 전반적 유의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값이 유의적일 때 자료가, 이 데이터가 요인 분석을 수행하는데 적합하다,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KMO, 그 KMO 표본 적합도를 이제 보는 건데요. 이 KMO는요, 전체 상관행렬이 요인 분석에 적합한가를 나타내는 지표예요. 그리고 0.5에서 0.6 이상의 값이 나오면 분석에 적합하다라는 겁니다. 0.9 이상은 매우 적합, 0.8이나 0.9에서는 다소 높다, 0.7에서 0.8 미만은 보통이다. 근데 어쨌든 0.5 이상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좀 좀 까다롭게 보는 학술지 같은 데에서는 0.9 이상을 준수하도록 이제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 KMO는 그 좀 더 쉽게 이제 변수 간의 어떤 편상관을 파악하는 척도로 요인 분석에 사용된 그 변수의 수와 케이스, 그러니까 관측치 수가 적절한지 파악 하는 검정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KMO는요, 그 카이저, 메이어, 그다음 올킨이라는 그 학자들이 이 계수값들을 제곱한 값들의 비율을 처음 소개했기 때문에 이들의 이제 앞글자를 따서 KMO 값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제 KMO 그걸 보면 그 요인 분석은 어떤 관련성을 갖는 변수들의 집합이 존재해야 효과적으로 수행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KMO 표본 적합도는 상관계수의 크기와 편상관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지표를 이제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KMO의 그 뭐 식을 보면 상관계수 제곱의 합과 편상관계수 제곱의 합, 이거를 이제 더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상관계수 제곱의 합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이게 KMO예요. KMO 그 값이 그 1에 가까워, 뭐 0.9 이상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1에 가까워진다라는 것은 그 편상관계수 값들이 상관계수 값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다라는 의미죠. 당연한 거죠. 편상관계수 제곱의 합이 이제 분모에 있는 거니까 이게 더 작아져야겠죠. 근데 두 변수의 편상관 그 계수는 어떤 두 변수에 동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른 변수의 영향을 통제 혹은 배제한 상태에서의 순수한 상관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직장인의 연봉과 어떤 혈압, 연봉과 혈압 간에 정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연봉과 혈압이 무슨 관계가 있어서 정의 상관관계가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겠죠. 연봉이 높으면 경력이 많다는 것이고 이것은 나이가 많다는 것으로 판단해 볼 수 있는데, 추론해 볼 수 있는데 젊은 사람들에게까지 이것이 해당되지는 않을 거잖아요. 즉 허위 상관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나이를 통제, 즉 배제하고 분석해야지 정확한 상관관계를 알 수 있는 것인데 이를 편상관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어떤 두 변수의 편상관 그 계수가 상관계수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다라는 것은 어떤 그 두 변수 간의 상관관계에는 순수한 관계에 의한 것이라기보다 다른 변수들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좀 더 잘 설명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KMO 값이 높을수록 요인 분석을 진행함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념은 이렇게 알고 있지만 KMO는 1에 가까울수록 좋구나. 그래서 무조건 KMO 값이 0.5 이상은 나와줘야 되는구나. 이거는 꼭 해야 됩니다. 왜? 이 부분은 논문에 보고를 해야 돼요.
자, 다음 이제 기술 통계에서 이 클릭을 끝냈으면 이제 밑에 기술 통계 밑에 요인 추출이라는 걸 이제 딱 눌러요. 그럼 거기에 방법을 이제 옆에 누르면 주성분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 주성분이. 주성분 밑에 또 이렇게 클릭하면 밑으로 쭉 나오는데 뭐 가중되지 않은 최소제곱법, 일반화 최소제곱법, 최대우도법, 주축요인 추출법, 알파요인 추출법, 이미지 요인 추출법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뭐다? 주성분 분석이다. 주성분 분석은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요. 변수들을 어떤 요인들의 선형결합으로 가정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은 수의 요인으로 압축할 때 효과적인 겁니다. 주성분 분석이. 그리고 이제 가중되지 않은, 그 다음에 그 일반화 최소제곱법, 이런 것들은 뭐 그냥 글 있는 거 한번 대충 이렇게 보시고요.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이제 많이 사용하는 건요, 최대 우도법을 또 많이 사용합니다. 이 최대 우도법을 누르게 되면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예시, 주성분으로 예를 들 건데, 거기는 성분 행렬 이렇게 나오는데, 그 최대 우도법을 누르면 이제 패턴 행렬 이런 거 나와요. 그래서 그걸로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최대 우도법은 공통요인 분석 방법으로 관측 상관행렬로부터 모상관 행렬을 추정하는데 가장 적합한 요인 추출 방법이다. 최대 우도법을 그 다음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또 많이 사용하는 게 주축 요인 추출법입니다. 이 공통성에 대한 변화량을 수렴하는 점까지 반복 계산해서 적합한 요인들을 추출해내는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그 요인 추출은요, 방법이 주성분 분석과 최대 우도법과 주축 요인 추출법인데, 이 중에서도 주성분 분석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 주축 요인 추출을 하더라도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알파 요인 추출법이라든가 이미지 요인 추출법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이것도 거의 이제 뭐 잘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글만 보시고 이 부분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성분 분석, 그 요인 분석에는요, 주성분 분석과 공통 요인 분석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분해 볼 수 있거든요. 주성분 분석은 다수의 여러 변수들을 그 소수의 요인으로 각각 그룹화시켜서 축약하기 위한 거거든요. 결국 주성분 분석의 목적은 상관관계를 갖는 다수의 변수에 포함된 정보를 가능한 한 많이 포착하면서 이 다수의 변수를 상관관계를 갖지 않는 그보다 적은 개수의 변수로 대체하는 겁니다. 주성분 분석이. 그래서 여기서 추출된 변수를 주성분이라고 하는 것이고, 주성분, 뭐 주요인이죠. 주요인이랑 주성분. 그래서 이 주성분이라고 하는 건데, 이 기존 변수들의 어떤 선형 결합으로 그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수의 총분산을 기반으로 요인을 추출하는 것이고요. 먼저 추출되는 그 주성분 요인일수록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총분산을 설명할 수 있도록 주성분 요인을 순차적으로 추출해내는 방법이다. 자, 주성분 분석 말고 공통요인 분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공통요인 분석이라는 것은 분석 대상이 되는 변수들의 기저를 이루는 구조를 정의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변수들 간의 공통분산만을 기반으로 요인을 추출하는 것이고, 자료 축소 차원을 포함해서 자료의 어떤 내재적인 존재 속성까지 탐색하는 방법이다. 그런데 주성분과 공통요인 분석 둘 중에서는요, 주성분 분석이 그냥 많이 사용이 돼요. 이유는 변수의 총분산을 이용함으로써 정보의 어떤 손실을 줄이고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총분산을 가능한 많이 설명할 수 있는 요인을 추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변수의 수가 30개 이상, 그 다음에 모든 변수의 공통성이 0.6 이상으로 나왔을 때 주성분이나 공통요인 분석이나 모두 유사한 결과가 도출됩니다. 그리고 그 변수들 간에 예를 들어서 상관관계가 높거나 변수의 수가 너무 많거나 결측치, 응답, 무응답 이런 결측치가 너무 많을 때, 이럴 때는 이제 공통요인 분석이 좀 유용하거든요. 좀 정리를 하면요. 주성분 분석은 사전 선행 연구 혹은 이론적 지식이 충분하고 최소 요인으로 축소하고자 할 때 사용이 되고요. 공통요인 분석은 분산을 구성하는 사전 지식이 좀 부족할 때, 이럴 때 사용하면 좀 적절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주성분 분석이 좀 더 많이 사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요인 추출이 끝나면 이제 요인 추출 전에 요인 추출해서 주성분을 이제 우리가 딱 했잖아요. 그럼 그 밑에 뭐 상관행렬 누르고 그 회전되지 않은 요인 해법 이렇게 클릭하고 그 밑에 이제 스크리 도표까지 하면 이제 그래프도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체크를 안 했는데 스크리 도표까지 체크해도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추출해서 고유값 기준은 다음 값보다 큰 그 고유값 있잖아요. 이거는 그 선행 연구가 없고 새로 개발할 때 내가 변수를 투입을 했는데 요인이 어떻게 묶일지 몰라. 이럴 때 이제 그 개발 척도, 새로운 척도를 개발할 때 이거를 클릭을 하면 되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아까 우리가 변수가 몇 개였죠? 그 요인이 추출할 그 잠재 변수가 사회적 지지에서 3개, 친구 지지, 교사 지지, 가족 지지 이렇게 독립 변수 3개, 자기효능감, 매개 변수 하나, 그 다음에 학교생활 적응, 종속 변수 이렇게 해서 5개의 그 잠재 변수 요인으로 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5라고 저는 여기다 이렇게 5라고 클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수렴을 위한 최대 반복 25라고 되어 있는 건요. 이거는 이제 기본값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인 추출에 대해서 25회의 최대 반복 계산을 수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최대값을 뭐 다시 지정해도 되는데요. 이건 뭐 크게 손대지 마시고 그냥 25 그대로 지정을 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그 요인 추출이 이제 그 설정이 끝났으면 그 밑에 요인 회전을 또 클릭을 하면 이제 이런 창이 나오군요. 그래서 그 뭐 방법에는 요인 회전 방법에는 베리맥스, 직접 오블리민, 뭐 쿼티맥스, 이쿼맥스, 프로맥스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베리맥스, 쿼티맥스, 이쿼맥스는 뭐라고요? 직각회전 방법. 그 다음에 그 직접 오블리민이라든가 프로맥스 이런 방법은 사각회전 방법이다. 그래서 이 베리맥스는 요인 행렬의 어떤 열, 이 열의 분산 합계를 최대화함으로써 요인을 단순화하는 방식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다. 그리고 이제 쿼티맥스는 이 행을 중심으로 한 변수가 한 요인에는 높게, 다른 요인들에는 낮게 적재되도록 해서 변수를 좀 단순화하는 방식이고, 이쿼맥스는 베리맥스와 쿼티맥스를 좀 혼합한 절충하는 방식이다. 근데 이 쿼티맥스는요, 변수 해석은 용이한데 요인의 설명은 부족하다라는 좀 단점이 있고요. 이쿼맥스는 베리맥스와 쿼티맥스를 혼합한 만큼 어떤 논의성에 대한 이런 것들이 좀 크다, 논의성이 크다, 이런 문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회전에 이제 직접 오블리민은 델타가 음수에 가까워질수록 요인 기울기가 평평해지게 하는 방식이고요. 프로맥스는 회전 요인이 상관되게 하는 회전으로 대용량 데이터에 좀 적합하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사각회전은 그 어떤 절차 문제와 내부 알고리즘 뭐 등등의 일부 문제로 약간 논란의 소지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특별하지 않은 경우에는 좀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해보면 직각회전에서는 우리가 베리맥스를 많이 사용하고 사각회전에서는 직접 오블리민 이렇게 조금 사용한다 이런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회전해법도 이제 이건 기본 설정인데 그 회전된 요인 행렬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까지 이제 딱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점수라는 게 또 있어요. 근데 점수를 또 클릭을 하면 변수로 저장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거는 뭐냐면 요인 점수를 변수로 저장해서 구분된 요인의 변수를 생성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잖아요. 그럼 요인이 예를 들어 5개로 탁탁탁 구분됐다. 그러면 나중에 그 SPSS 데이터 그 창에서 딱 보면 변수 5개가 FAC로 시작하는 변수 5개가 생성이 돼요. 이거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요.
회귀 분석이라든가 판별 분석이라든가 뭐 이럴 때 이 그 변수로 저장한 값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성된 요인 점수는 그 요인을 나타내는 어떤 비교적 정확한 값이 되지만 요인 점수에 미치는 개별 변수의 영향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 등에서 저는 뭐 두 가지를 다 써요. F값 변수 저장 요인 분석에서 F로 된 값과 혹은 그 변수 계산한 그 평균 낸 거 있잖아요. 이 변수들의 평균, 이걸 낸 걸로도 회귀 분석을 하고 F 값으로도 하고 변수 저장 값으로도 하고요. 이거는 이제 구조방정식에도 사용이 돼요. 그런데 이제 보면 그 회귀 분석에서 이 요인 점수로 계산한 것보다 평균 점수로 변수 계산한 거, 그걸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 뭐 이건 뭐 여러분들의 판단이죠. 뭐 나중에 그 어떤 걸로 회귀 분석을 하던 뭘 하던. 자, 어쨌든 점수는 이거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크기순 정렬은요. 그 밑에 이제 옵션이라는 걸 또 누르면 크기순 정렬이라는 걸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요인 적재값 행렬과 구조 행렬을 정렬해서 그 동일한 요인에 대해 높은 적재값을 가지는 변수를 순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 좀 더 편합니다. 안 해도 돼요. 이 지금 보여지는 이 두 가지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셋업이 딱 끝나면 이제 우리는 뭡니까? 확인 버튼 딱 눌러서 이제 분석을 탁 한 결과를 가지고 해석을 하고 논문에 어떻게 써야 될지를 알면 되겠죠. 그 지금 이 여기까지는 그 옵션을 설정하는 방법이었고, 다음 시간에 그 나온 표를 가지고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